심부름 센터 직원 말로는 사연이 네. 엄청 불쌍하던데. 무가 무슨 무슨 사연이? 나아진 엄마도 죽고 아빠하고 단둘이 살았대요. 근데 응. 그 아빠도 갑자기 죽어가지고 고아인 줄 알았는데 응. 친엄마가 살아있다는 걸 알게 되고 엄마 찾아서 한국에 왔다고 그러던데. 그래요? 네. 친딸이라는 로즈는 어떤 사연을 갖고 있는 걸까요? 33년 전, 21살의 수진 씨는 미국으로 유학을 떠났는데요. 미국 교포 제임스와 사랑에 빠졌습니다. 경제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힘들었던 수진 씨에게 제임스는 큰 의지가 됐습니다. 제임스는 수진 씨에게 함께 살기를 제안했는데요. 다음에 수진 씨와 제임스 사이에 딸 로즈가 태어났는데요. 딸 바보가 된 제임스와 달리. 수진 씨는 향수병과 우울증으로 힘겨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한국과 고향, 무엇보다 가족이 그리웠던 수진 씨는 잠시 한국에 다녀오겠다고 얘기합니다. 제임스는 수진 씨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한 미안함으로 흔쾌히 수진 씨를 보내주는데요. 수진 씨는 제임스와 로즈를 남겨두고 홀로 한국으로 떠나게 됩니다. 미국에서의 생활을 모르는 한국 가족의 품으로 가는 수진 씨. Take care. 부모님을 뵙고 곧 돌아오겠다는 말을 남기고 한국으로 떠난 수진 씨. 그날이 마지막이었습니다. I obviously grew up alone with my dad. Um, we never moved from that little apartment in Flushing because that's where my mother last lived with my dad. Um, when I got the call from my mom, and you know, when I first picked up the phone, I had shivers all over my body. I mean, can you imagine thinking your mom had passed away? She's completely gone. For 32 years, but she was alive in Korea. And I was, I was, I was happy. I was actually happy.